9월 3일 남양주시 진접읍 장현리에서 제14회 포도밭 예술제가 열렸습니다. 이 행사는 시인 유기봉 씨가 고 김춘수 시인의 제안을 받아들여 1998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포도를 집어넣어서
포도밭 예술제에는 포도 따기 체험과 포도주 시음이 진행되어 시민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날 열린 포도밭 시회는 시인이 독자와 함께하는 시간으로 류기봉 시인을 비롯한 많은 시인들이 시민들에게 시낭송을 선보였습니다. 이외에도 포도밭 4개 사진전과 판화전이 열려 볼거리를 더했습니다.
자연의 문화를 가미시키는 음식이 아니라 문화로서의 어떤 가치 있는 그런 행사입니다. 직접 육필로 쓴 시를 걸어놓고 화가가 그림을 그리고 음악가가 포도나무 밑에서 음악을 연주하고, 그동안 독자들이 시인들을 만나지 못하는데 여기서는 자연하고 시인들하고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그런 행사고요.
특히 이번 예술제는 오는 26일 남양주시에서 개최되는 세계 유기농 대회의 성공을 기원하는 자리로 마련되었습니다. 올해 우리 시에서 열리는 제17차 세계 유기농 대회는 9월 26일부터 10월 5일까지 유기농은 생명이다라는 주제로 열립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쾌TV 조근입니다.